가축분 퇴비입니다. 돈분, 우분, 개분, 톱밥하고 그런 것들이 들어있는 대사산물이에요. 일종의 동물들의. 이거 한 갖고 오자마자 한 게 아니고 한 갖고 온 지 최소 1년 이상 넘은 거예요. 그래서 냄새를 맡아보면, 맡아보세요. 좋은 흙냄새 납니다. 똥냄새 안 나죠?
네, 아무 냄새가 안 나는데요?
예, 흙냄새 나요. 흙. 제대로 발효가 된 거예요. 이걸 갖고 저희 밭에 과수원에다가 줄 거예요.
발효 잘 된 퇴비를 밭에 줄 생각에 애지중지 한 톨도 흘리지 않게 꽁꽁 묶어주는 부자농부. 그런데 그걸 물속에 넣습니다. 아니, 밭에 준다고 하지 않았어요?
잘 우려갖고 퇴비차 만들려고.
퇴비차요?
이게 일종의 티백인데 한약방에서 한약재 다리는 포대기 있죠? 그거예요. 이걸로 갖고서 잘 우려갖고 좋은 퇴비차를 만들 겁니다.
보통 퇴비는 훌훌 밭에 뿌리는데 차처럼 우려내는 그 이유가 있을까요?
이 퇴비 안에 미생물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일정 온도하고 산소를 집어넣어서 또 다시 한번 배양을 시킬 거예요. 그 미생물을 배양을 시켜서 나무에 좋은 영양제들을 섞어갖고 같이 이제 뿌릴 예정입니다.
퇴비를 물에 넣고 수온 30도에 맞춰 공기를 수시로 공급해 토양과 작물에 좋은 미생물을 더 많이 배양시키는 게 퇴비차. 그렇다면 얼마나 우리면 좋은 퇴비차가 되나요?
지금 한 6개월 정도 된 퇴비차예요. 급할 때는 뭐 일주일, 한 달 우려내서 쓰기도 하는데 이게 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내년에 쓸 퇴비차를 뭐 1년 전에 우려서 숙성시켜서 주기도 합니다.
아하, 부자농부는 계획이 다 있으셨군요. 퇴비 하나도 그냥 쓰지 않는 부자농부. 주기적으로 감귤밭의 토양 검사를 받아 부족한 영양분을 섞어준다고 합니다. 필요 영양분을 물에 희석하고 우려낼 대로 우린 퇴비차까지.
커피색으로 바뀌었죠?
이렇게 퇴비차에 양분을 섞어주면 효과가 배가 된다고 하네요.
저희 수라향 밭이 1700평인데 만약에 1700평의 비료를 주려고 하면 하루 종일 걸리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 일을 되게 쉽게 할 수 있어요.
적은 양의 퇴비로 영양분 효과를 극대화시켜 넓은 면적을 소화하는 퇴비차. 비용 절감은 기본입니다. 또 어떤 장점이 있나요?
토양이 산성화되는 것도 많이 막을 수가 있고, 그리고 흡수가 일반 비료를 준 것보다 훨씬 낫기 때문에 아무래도 과실이 더 맛있어지고 나무도 튼튼해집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퇴비차와 화학 비료를 혼용한 액비로 흡수율 높은 영양제를 만들어라.